예? 남성분들 고추 작아도 괜찮습니다. 백인 애들 생각보다 고추가 큰 애들이 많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, 봉타스틱입니다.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여기 밴쿠버에서 있는 바로 누드비치예요. 누드. 진짜 위에만 벗는 게 아니고 남자 여자 상관없이 위에 아래 다 벗어도 돼요. Clothing option이라고 해서 물론 옷을 벗지 않아도 되는데 벗는 게 여기 재미죠. 내가 여기 무슨 변태라서 여기 온 게 아니라요. 누드비치 오면요, 뭐랄까 진짜 대자연을 느끼는 그 느낌이 있어요. 어? 뭔가 다 벗었을 때 이 가랑이 사이로 바람이 이렇게 숭숭숭 들어왔을 때 그 볼을 살짝 설치는, 응? 그 산들바람, 그 느낌이 굉장합니다. 진짜 자연으로 다시 돌아간 느낌. 그래서 제가 지금 진태TV랑 여기 왔는데 밑에 내려가서는 카메라 촬영이 불법이거든요. 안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여기 앞에만 보여주고 살짝 밑에 내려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바로 여기가 밴쿠버 누드비치. 여기가 이제 UBC라는 밴쿠버의 캐나다의 명문 대학교 안에 있는 파크이고 공원이고 그 공원 안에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왜 누드비치가 가능하냐면은 여기 보이세요? 숲이죠. 이 숲을 따라서 밑으로 한 5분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. 그래서 밖에서 보면은 이 숲 때문에 그 밑에서 노시는 분들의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죠. 딱 그들만의, 우리만의 은밀한 장소. 여기까지는 촬영이 가능합니다. 근데 저 밑에서는 <laughs> 옷을 다 벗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불가능하고, 봉타스틱이 오늘 벗냐? 벗어야지 그럼. 당연히 벗어야지. 지금 여기 이제 곧 내려가면은 밑에서부터는 불가능하고, 산림욕 진짜 좋죠. 점점 내려갈수록 이제 사진 촬영이 불가능하니깐요. 여기까지만 하고 좀 이따 또 뵐게요. 바이. 지금 여기 Wreck Beach, 누드비치 바로 밑에 내려왔는데요. 아쉽게도 지금 찍을 수는 없어. 너무 아쉬워. 여기서 찍으시면은 경찰에 끌려갑니다. 저는 여기서 태닝 하려고, 물론 전 지금 다 벗었습니다. 벗은 것도 보여줄 수가 없잖아. 각도를 잘못하면은 남들 다 보니까. 이게 바로 내 태닝 오일, 식용유입니다. 식용유. 이건 어느 정도 sunscreen의 효과도 있고요. 집에서 원래는 이제 보통은 이제 코코넛 오일 많이 바르는데 가끔씩은 다른 오일 쓸 때는 이런 식용유도 씁니다. 이건 카놀라. 조금 부어주고 이렇게.
이제 바다 수영하러 갈 건데 앞에 바다를 못 찍어주는 게 아쉽네. 이게 뭔지 알아요? 부이가 없어서 이거 부이 대신 이걸로 쓰는 거예요. 여기 망망대해 바다 한 가운데입니다. 여기 Wreck Beach고, 저 앞에서는 너무 사람들이 잘 보여서 찍을 수가 없었고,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짜잔! 수영하고 있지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섬인 것 같죠? 섬은 아니고 육지인데, 육지에서 이렇게 낭떠러지 같이, 바로 낭떠러지 같은 거 바로 밑에 있는 게 바로 이 Wreck Beach입니다. 저는 수영을 조금 더 해서 저기 앞에까지 한번 가볼게요. 그래서 수영 한번 해볼까? 아, 갈매기도 날아다니고. 가자 다시. 지금 몇 시지? 지금이 한 7시. 지금 누드비치에서 한 4시간 정도 놀았고요. 아, 오랜만에 왔는데 여전히 감동은 그 자체입니다. 진태TV 오늘 처음으로 왔는데 어땠습니까? 소감?
뒷모습.
아, 뒷모습. 아, 오늘 컨셉 뒷모습이야? 괜찮네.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안경 있어가지고. 오늘 어땠습니까? 그 대신 말을 크게 해줘야 돼.
좋았어, 좋았어.
뭐가 제일 좋았습니까?
아, 뭘 좋아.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게 좋지. 아, 너무 더워, 근데.
뭘 만났어요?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오늘 쳐다만 보는 것 같던데. 진태TV가 말하는데 캐나다 생활 15년 만에 가장 신세계였다고 합니다. 예, 신세계. 저도 외국 생활 15년 만에 여기 맨 처음 왔을 때 신세계였어요. 맨 처음 왔을 때 걱정하지 마세요. 예? 남성분들 고추 작아도 괜찮습니다. 백인 애들 생각보다 고추가 큰 애들이 많이 없어요. 살짝 분리하면은 살짝 야한 생각하고 가세요. 그런데 보통 야한 생각 너무 많이 나서 이게 조금 커질 수가 있거든요. 예. 이러면 좀 안 됩니다. 이러면은 눈살 찌푸리니까 만약에 성욕이 좀 왕성하신 분들은 집에서 한번 혼자 스스로 위로하고 오세요. 저도 집에서 한번 하고는 조금 피곤해 보이긴 할 텐데, 아무튼 바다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그럼 또 뵙겠습니다. 남성분들 고추 작아도 괜찮습니다. 백인 애들 생각보다 고추가 큰 애들이 많이 없어요.